작년보다 월급이 올랐지만 월급만큼이나 쭉쭉 높아지는 물가. 내 월급은 정말 인상된 게 맞는 걸까? 인플레이션을 통해 엿보는 돈의 속성. EBS 다큐프라임, 돈의 얼굴. 끝없는 치료에 지친 환자들이 나답게 살기 위해 찾는 곳 호스피스. 죽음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의논하는 의료진, 환자, 그리고 보호자들. 약 오 개월간 호스피스 병원에서 밀착 취재한 완벽한 하루를 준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. EBS 다큐프라임, 내 마지막 집은 어디인가? 개학 첫날! 설렘과 긴장이 공존하는 현장을 교사들이 카메라로 직접 담았다. 올해 임용한 새내기부터 삼 년차 선생님까지 신규 교사들의 학교 적응기. 다큐멘터리K, 우리는 선생님입니다.